닥쳐. 누구한테 감히. 이거 당장 치워.
인증 성공.
뭐? 인증 성공이라고?
생각해보니 등록 시 안경을 착용했더군요.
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삼억 결제 완료.
삼억을 아무렇지 않게 결제한다고?
선우 씨, 이건 너무 과해요.
이 정도는 아무 문제 없어요.
하나씩 나눠주는데 뭔가 이상함을 감지하고
이것 봐라. 깜빡 속을 뻔했네.
무슨 소리예요?
그것들 다 네가 섭외한 배우들이지? 롤렉스는 원래 배송 서비스가 없는 데다 이상하리만치 빨리 왔어.
아직도 그 소리예요?
차라리 귀신을 속여.
그럼 이 시계도 가짜란 거야?
당연하지. 케이스 색상을 봐. 롤렉스 럭셔리 라인은 보라색 케이스를 쓰는데 저건 녹색이지? 결정적으로 시계 뒷면에 각인이 없잖아.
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어?
아니면 내 손에 장을 지져.
그리 생각하시면 돌려주시죠.
마침내 화가 난 선우.
가짜니까 버려도 무방하겠죠?
네 말이 맞았어. 저게 진짜라면 저럴 수 없지.
걸릴까봐 증거인멸하는 꼬라지라니.
선우 씨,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.
정신 차려. 언제까지 저 사기꾼에게 놀아날 거야?
그때
누가 어항의 시계를? 롤렉스 하이엔드 시리즈잖아.
아줌마 그거 가짜야. 딱 보면 몰라?
무식하게 각인 없는 거 안 보이나 봐.
뭐야?
뭣도 모르는 것들이. 롤렉스 하이엔드 시리즈는 원래 각인이 없어.
너 제대로 알고 말한 거 맞아?
전현도 저 사기꾼이 데려온 배우겠지 뭐.
뭐라고? 최건호 회장이? 안 돼.
뭘 많이도 준비했네.
이번엔 또 무슨 상황극일까?
안 된다고 했잖아.
실수를 터뜨리는데
사기꾼 새끼 연기력 하나는 인정.
그만하세요. 더는 참지 않아요.
아이고 무서워라. 이번엔 최 회장님도 소환하겠네.
그때 모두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
드디어 만나 뵙는군요. 이 회장님, 찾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.
내가 헛것을 본 건가?
말도 안 돼.
살려주십시오.
최 회장님, 왜 저딴 하찮은 사기꾼 놈에게 무릎을 꿇으세요?
닥쳐. 누구한테 감히. 이거 당장 치워.
말해봐, 무슨 일이야?
안면이 있던 해외 공매도 세력에게 제안이 들어왔었어요. 물량 매집 후 목표가에서 다같이 털고 나오기로 약속했고요.
서민들의 희망을 니사리 사욕을 위해 산산조각 냈다는 말이야.
오 편을 위해 구독, 좋아요.